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이제 그 이재명의 사 대 악재 선거판이 뒤집히고 있다. 제가 여론조사 수치를 뭐 말할 수는 없지만 선거판이 그 뒤집히고 있는 것 같아요. 이재명한테 그 엄청난 악재들이 연이어 나오고 있습니다. 사 대 악재, 선거판이 뒤집히고 있다. 이걸 종합적으로 한번 정리해 보면요. 크게 보면 이게 그 부정선거 의혹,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아들 이동호인데 그 여성 비하 조세 포탈 의혹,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유시민, 이재명하고 한 몸이죠. 유시민가 이제 그 설난영 여사 비하한 거. 그 다음에 네 번째, 갑자기 어제 이화영 선고가 유월 오일로 이틀 뒤로 이화영의 선고가 나오면서 사법 리스크가 재점화되고 있습니다. 네 가지가 동시에 터지면서 선거판이 뒤집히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첫째, 부정선거 의혹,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첫날의 사전투표가요, 역대 최대치였죠. 이걸 이렇게 밀고 나가서 이튿날까지 역대 최대했으면 저희가 상당히 어려워집니다. 근데 갑자기 부정선거에 대한 선관위 여러 의혹들이 막 동시다발로 터져 나오면서 갑자기 이튿날 사전투표율이 뚝 떨어져 가지고요. 물론 이게 역대 이 등이지만 저번 대선보다 오히려 이 퍼센트 이상 떨어지잖아. 이거는 이게 우리한테 좋은 거예요. 좋은 거라고. 사전투표율이 뚝 떨어지잖아. 아무래도 이게 사전투표는 좌파들한테 유리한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게 부정선거 의혹 나오면서 지금 이게 막 우파가 총궐기하고 엄청난 분노가 불붙으면서 또 이게 분노의 투표로, 본투표로 간다고요. 한번 보십시다. 하여튼 중요한 거는 이게 투표 관리 선관위가 워낙 개판치는 바람에 그게 고스란히 민주당 이재명한테 역풍으로 간다. 사전투표가 떨어지고 그 다음에 그 본투표에서 우리 우파들이 분노의 투표를 한다. 이게 첫째, 이재명한테 가장 전 악재다. 사전투표 이후에 첫날에 망치면서 이게 지금 벌써 많이 잡히고 있습니다. 첫째. 자, 그 다음에 그 두 번째. 지금 이동호하고 이게 이재명 이 문제 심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그 아들은 아버지하고 이게 거울인데 한 몸이죠. 벌써 이게 주진우 의원이요, 고소를 했습니다. 이억 삼천 플러스 이게 그 오천 또 준 게 있잖아요. 이억 삼천 증여세 포탈 의혹으로 이게 그 고발했어요. 그 다음에 국세청에도 조사 의뢰를 했고, 그 다음에 오죽하면 이게 얼마나 역풍이 불면 이재명이가 또 사과했어요. 아이 뭐 자식 이기는 부모는 없는데 내 잘못 키운 탓입니다. 이래놨고 또 이게 그 이준석이한테 뭐 책임은 떠넘기지만 조작했다고. 근데 이거 조작이 아니거든요. 공소장이 공개가 됐잖아. 거기에 보면 엄청나죠. 도박을 한 천만 원 잃었다 했는데 이억 삼천 잃은 거야. 이억 삼천. 그 다음에 그러고 나서도 돈이 육천 또 있었어. 근데 지금 삼백구십만 원밖에 없어. 근데 삼백구십만 원 가진 놈이 삼천각에서 호화 결혼식을 한대. 유월 달에. 이게 말이 됩니까? 이러니까 급하니까요. 오늘 말도 안 되는 게 뭐 이런 법을 발의했어요. 야, 참 이게 그 이재명이가 얼마나 이게 급하면 자기 가족들에게 보호하는 법을 발의했더라고. 뭐, 무슨 법이냐? 허위 조작 정보 유통금지법. 허위 조작 정보 유통금지법. 그러니까 이제 국민의힘에서 차라리 야 이재명 가족 험담금지법이라 해라. 이렇게 비꼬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재명 가족에 대해서 험담하면 뭐 처벌해버리는 말도 안 되는 이런 이제 그 허위 조작 정보 유통금지법을 민주당이 발의했는데요. 그만큼 이게 일파만파 큽니다. 이동호 이 발언이 그래서 오죽하면 이게 젓가락 들고 투표하러 가자. 젓가락. 젓가락 꼽는다고 이동호 했잖아요. 이거 엄청나게 큽니다. 이준석이하고 이게 진흙통하면서 이준석도 지지율 뚝뚝 떨어지고 이재명도 떨어지니까 우리로서는 이게 일거양득 완전히 어부지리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둘 다 지지율 떨어지니까 젓가락. 이게 그 이재명이 두 번째 악재. 그러니까 이제 말도 안 되는 허위 조작 정보 유통금지법이라는 말을, 법을 발의했다. 근데 국민의힘에서 이거는 이재명 가족 험담금지법 말도 안 된다. 이렇게 지금 받아치고 있습니다. 이게 이재명의 두 번째 악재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세 번째 유시민가요. 또 대형 사고를 치준 거예요. 야, 유승, 유, 유시민이가 김어준하고요. 이재명이 많이 도와주는데 좌파 쪽이 빅스피커인데 그 설난영 여사 이거의 파문이 커지고 있어요. 민노당이 그 권영국이도 비판하고 있고요. 한국노총하고 민노총에서도 이게 노동자를 비하한 거 아니냐. 아니 설난영 여사 그 고졸 노동자 추진의 주제에 무슨 이게 서울대 놈 김문수하고 결혼해가지고 말이야. 당신이 뭐 국회의원 도지사 부인감이 돼? 그게 당신이 막 그냥 환, 고향돼 가지고 말이야. 제정신 못 차리고 정상적인 판단 못 하는데 당신이 그 있을 자리야? 이렇게 비하해버렸잖아요. 맞잖아요. 근데 유시민이가 또 이게 변명이라고 하는 놈이 변명이 더 또 분노의 불길을 질러. 와, 자기는 이게 그렇게 단정적으로 안 했고 설난영 여사가 그렇게 느꼈을 거라고 이야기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게 변명을 해가지고요. 더 이게 분노가 불붙고 있죠.
이거는요, 유시민, 김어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재명이도 이게 그 김부선이 그냥 그 무상연애 안 하고 헌신짝처럼 저버리고 조롱하듯이 그냥 바지 내려가 점검사를 해버렸잖아요. 네 허언증 환자야, 너 정신병자야. 봐라, 너, 너 내 중요부에 점 있다 했는데 점 있냐? 이런 식으로 검사까지 해버렸잖아요. 이게요, 박원순, 오거돈, 안희정, 정봉주, 뭐 옛날에 박완주, 뭐 이게 좌파의 오랜 거죠. 우상호, 송영길, 새천년, 뭐 엔에이치케이부터 베트남, 송트남, 너까지 좌파들이 여성을 인간으로 보나 말이야. 인간으로 안 보는 말로만 뭐 남녀 평등이 어쩌고 저쩌고 말로만 하지 좌파 정치인들이 여자를 인간으로 보느냐고. 지금 이게 이걸 보고도 이게 이재명 찍으면 그 여성 단체가 아니지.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이게 바로 세 번째 역풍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네 번째, 바로 이게 사법 리스크가 재점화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제 선거 끝난 게 유월 삼일. 근데 그 다음날 유월 오일 날 북한의 팔백만 불 이화영이 선고합니다. 근데 백 퍼센트 상고기와 유죄가 확정됩니다. 이재명이가 보고받았다는 게 열일곱 군데 수많은 증거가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이게 도지사 모르게 부지사가 어떻게 북한에 팔백만 불을 보내요. 수많은 증인과 인적 물적 증거가 있죠. 그러면 이게 이거 어떻게 된다? 재판 진행해야지 뭐. 이미 유죄인데 칠월 이십이일 날 계속 대북송금 재판 진행해야지. 대통령 떨어지면 이게 바로 교도소 가는 거고, 대통령 되더라도 이게 재판을 진행해야지요. 왜 이재명이가 중단되면 이화영이하고 김성태 회장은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이게 둘 다 중단할 수 있습니까? 중단될 근거도 없고. 그러면 이게 이재명이만 중단하고 두 명만 재판 진행한다? 증인 다 부르고? 이것도 웃기는 거 아니에요. 웃기는 거 아니에요. 결국에 그 재판 진행해야 된다 이런 놈입니다. 대법원이 딱 절묘한 타이밍에 딱 선고. 물론 오 개월 만에 이걸 좌파들에게 야, 또 이게 너가 개입한 거 아니냐고 떠드는데 오 개월 만에 선고하는 거는 너무나 당연한 거야. 왜? 대법원은 구속 사건은 사 개월, 늦어도 육 개월 안에 해야 되거든. 이게 십이월 사건이잖아요. 그러니까 제 말은 이게 선고기일 잡히는 순간부터 이게 벌써 야, 이재명은 어떻게 되는 거야? 팔백만 불? 어, 트럼프는 이재명이 못 오게 하겠네? 이러고 있다고. 제재한다고 미국에서. 제재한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보십시오. 벌써 오늘 내일 월요일까지 이재명 사법 리스크가 또 이게 극대화됩니다. 이미 법조인 천네 분, 천네 명, 대법관 여덟 명 포함해서 시국선언까지 발표했지 않습니까? 이 외에도 이게 뭐 이재명한테는 악재투성입니다. 지금 악재투성이야. 근데 대형 악재가 지금 이게 무슨 김문수 후보는 아무 구설수가 없잖아. 뭐 가족 문제가 있어, 뭐 본인 문제가 있어, 아무것도 없잖아. 김문수 후보는 뭐 구설수 올린 게 없잖아요. 근데 지금 사 대 이재명, 이 리스크가 선거판을 완전히 요동치게 뒤흔들고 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전투표 관리가 너무 부실 부정 의혹이 있으니까 투표율이 오히려 두째 날에 확 낮아지면서 역풍이 불고 있고, 여기에 우리 우파가 분노 대폭발하면서 오늘 집회 그러면서 그 본투표 응징하자 이러고 있는 이게 첫째 이재명한테 대형 악재고요. 그 다음에 그 아들하고 문제 젓가락, 이준석이하고 동반악재입니다. 동반악재. 세 번째 유시민, 이 발언덕의 일파만파 엄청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좌파 전체 문제거든요. 아무래도 이게 뭐 이재명이는 우리 캠프 사람도 아니다, 우리 당 사람 아니다 하지만, 아니 유시민하고 이게 이재명이가 대담을 안 했냐? 최근에도 이게 돌 김용옥이하고 돌, 도올이 아니고 돌, 스톤, 영어로 하면 이게 스톤, 돌대가리, 돌, 김용옥이하고 이게 대담했지 않습니까? 이게 있고 세 번째. 네 번째, 이화영 선고가 유월 오일 날 잡히면서 사법리스크가 극대화되고 있다. 이런 게 초대형 악재들이 이재명을 강타하면서 김문수 후보 지지율이 급상승하고 있다. 바로 이게 박병의 초박병의 역전승부가 벌어진다. 이렇게 보고요. 한번 오늘 또 박근혜 대통령 서문시장 가니까 사람들이 막 눈물을 흘리고 껴안고 있지 않습니까? 박근혜 대통령. 이렇게 대구 경북부터 김문수 태풍이 불면서 저는 본투표에 혁명이 일어난다. 본투표. 이렇게 보고요. 하여튼 이 초대형 사 대 악재가 이재명을 강타했다. 선거판을 완전히 강타에 요동치고 있다. 지금 오리무중의 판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